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임창정은 장민호에게 주는 신곡을 쓰고 싶다고 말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팬들은 너무 기대하고 있다 입니다. 최근 가수 겸 배우인 만능 엔터테이너 임창정은 Jang Min Ho 관련한 말을 라디오 방송에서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방송된 엠비씨 에프엠 사유 정오의 희망곡 김신영에는 가수 겸 배우인 임창정은 출연했습니다. 방송에는 트로트 관련한 이야기를 했을 때 Jang Min Ho 관련한 이야기가 흘러나왔습니다. 임창정은 일단 장민호에게 곡을 주기로 했다는 말을 꺼냈습니다. 임창정의 노래 역시 정말 명곡이 많기 때문에 팬들은 임창정이 장민호에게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곡을 주길 바랍니다. 임창정이 아니더라도 장민호에게 곡을 선물하고 싶은 분들은 엄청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전 장민호는 사는 게 그런 거지 신곡 작업 관련해 내 딸 하자에서도 미스터트롯 오디션 이후 곡 제의를 엄청 많이 받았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한편 임창정은 삼 일 정오 방송된 엠비씨 에프엠 사유 정오의 희망곡 김신영입니다에 출연해 후배 가수 장민호를 언급했습니다. 임창정은 인기에 연연하지 않고 실력으로만 봤을 때 장민호이다. 같은 집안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장민호가 왜 좋냐면 많은 사랑을 받는 톱이지만 겸손하다. 무슨 날이면 먼저 찾아와 인사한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새 앨범 타이틀곡 나는 트로트가 싫어요를 소개하며 트로트에 대한 애정도 드러냈습니다. 그는 옛날에 트로트 나는 뻔해 싫어 이러고 안 부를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자꾸 듣고 있더라. 가만히 생각해보니 제가 부른 모든 노래가 트로트 베이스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트로트, 본능을 감추면서 마치 발라드인 것처럼 불렀다. 이제 속이 후련하다며 이러다 Jang Min Ho 씨나 트로트 가수 동생들이 나는 발라드가 싫어요로 치고 들어오는 게 아닌지 모르겠다. 일단 제가 Jang Min Ho 씨에게 곡을 주기로 했고 Jang Min Ho 씨에게 줄 곡도 지금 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